키티 봉지값도 받아요? 미치겠다. 홍콩은 진짜 믿고 걸른다. 믿고 걸러. 인형 뽑기는. 뭐야? 다 썼나? 백삼십칠? 아, 좀 가까운 거. 아니, 제가 일본 뽑기 같은 걸 잘 못하는 것도 물론 이유가 있지만, 어, 더 뒤로 갔는데? 힘은 있네? 옆에 거 다시 그러면. 그냥 머리 쪽 잡아볼게요. 드는 힘이 있나? 왜냐면 뒤에서 뒤집든지 뭐 해서 끌고 오려고 그랬었는데 힘이 없을 줄 알고. 다시 다시. 세상에 이렇게 지루한 뽑기 처음이네. 중국을 갔어야 됐나? 비자 때문에 촉박해서 이번에 못 갔거든요. 저기 뒤까지 얼마나 갈 수 있나 한번 볼게요. 저 목덜미에 딱 끼면, 아, 이게 다네. 에, 제껴 제껴. 음...
지금 이 구석에 있는 걸 하고 싶은데 여기까지는 집게가 안 닿을 것 같고. 됐어. 아직도 구십팔 불이나 남았네. 이게 왜 안 벌어져 있지, 집게가? 아, 내려가면서. 이것도 미리 예측을 못하게 막 안 벌어져 있는 건가? 저기 팔 가랑이 그 겨드랑이 쪽에 딱 끼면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힘이 없어. 택, 택을 걸 만한 것도 없고, 그러니까 택으로 걸어서 좀 많이 뽑긴 하니까 이게 그래서 안 열리는 것 같기도 해요. 요거는 이제 한국에서 똑같이 파는 월콜인데 이게 팔 종이 세트로 우리나라 들어와서 이렇게 팔려요. 여기 보면 빨간색 스티커 홍콩 정품이거든요. 해봤죠? 이거? 답이 없지만
문제도 아니에요, 이거.
이렇게인가?
땅 말이 되나 전혀 의미 없는 말이죠. 저 말이 될까봐.
아!
말이 될까봐 저 멀리 놓은 거 봐.
골라. 골라.
굴러 굴러. 아니 이게 되게 의미 없는 고무줄인 게 뭐냐면 고무가 위에 감겨 있잖아요. 집게 아랫부분에 고무가 하나도 없잖아. 근데 잡는 부분은 집게 아래 끝부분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실상적으로 아, 고무가 있어서 잘 잡히겠구나 했는데 전혀 의미 없는 보석. 이것도 고리가 다 말려 있어. 택을 못 걸게. 진짜 할 게 없네. 돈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칠십사 불. 이거를 차라리 랜덤 터질 때까지 하면은 내가 제일 원하는 자세긴 한데 이게. 아, 확실히 랜덤하고 무관하게 이렇게 좀 좁은 틈으로 끼기만 하면 들어주는 거는 들어주는 것 같아요.
한 오십오 분 남았어요. 쓰자. 뭐 할 거야? 이거? 안 터질 것 같아. 답이 없어. 뭐는 답이 있나 싶지만 얘 해보자. 이 앞에 택을 아까 끼려고 얼마나 벌어지는지 잘 모르겠네 이게. 그래, 꼈다. 그러나 힘이 없죠? 택은 왜 끼는 거야? 아니, 아까 어떤 분이 여기서 택걸이를 계속 시도하더라고. 근데 내가 이제 한 번에 택을 꼈거든요? 힘이 없어서 못 들어, 택을 껴도. 이십일. 어떻게 저렇게 바로 옆에 있는 거에서 자꾸 멈추죠? 끝이야. 돈이 부족해. 다 썼어. 다 썼어. 일 달러 애매하게 남았는데 이 카드 찢어버릴까?
왜 기념품 가져가?
기념품이요?
십만 오천 원.
아, 네. 회원정보 아까워 죽겠네, 진짜. 회원가입 괜히 해가지고. 어차피 한 판 애매하게 못 쓰잖아, 지금. 아니, 왜냐면 십 불을 더 달라고 그랬거든, 마지막에. 왜 더 달라는지 모르겠는데.
카드값. 카드값 십 불이야.
아, 그래서 그런가? 하여튼 이거 오백십 불 내고 회원 정보 팔리고 페이스북 좋아요 눌러서 요만큼 뽑아가요. 그래도 얘 무너진 거, 그 다음에 얘 한 방에 나온 거, 그거는 좀 재밌었는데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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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대급으로 너무한 것 같아요. 우리나라보다 일단 주작이 심하고, 그 어렵다는 일본보다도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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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각합니다. 왜 홍콩에 인형 뽑기가 없는지 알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, 내가 심지어 아까 이거 종이로 잘라서 뽑았을 때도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게 쳐다봤거든, 옆에서. 그 돈을 많이 들어간 걸 모르고 이게 뽑히기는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기도 했고, 마치 엄청난 대단한 실력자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옆에서 리액션을, 어?
여기서 방송을 해요? 여기서 방송하는 거야. 홍성 오빠는 홍성 오빠는.
그 홍콩 오빠 뭔가 어감이 좀 이상한데? 하, 진짜 너무 허탈하게. 오늘 피규어 매장도 다 문을 안 열어가지고 못 가보고 이렇게 허무하게 마무리를 하네. 마카오엔 없을라나? 왠지 여기보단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홍콩에 이런 일본식 뽑기방이라고 있다고 해서 온 거가 처음부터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. 어렵겠다. 근데 어려운 걸 떠나서 일단 재미가 없어요. 그리고 뭐 직원들의 서브도 없고, 그냥 뭔가 좀 팔아넘기기 급급한 뭐 그런 거?
재미도 없고.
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차피 잃을 거는 알고 한 거긴 한데 그래도 재미는 있어야 되잖아, 최소한. 뭔가 아쉬움이라도 있어야 되고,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거를 방송을 통해서 느껴야 되는데 아마 진짜 루즈하고 재미없었다는 거를, 또 분노하는 거를 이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.
홍콩 구경하고 먹으러만 오세요.
어, 먹을거리 많고 뭐 야경 진짜 끝내주고 그런 건 너무 좋지만 이런 오락 문화까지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. 우리나라가 훨씬 좋습니다. 일본이 훨씬 좋고요. 하, 이제는 마카오로 넘어가서 또 새로운 기대를 해봐야죠. 확실히 홍콩은 아니네요. 여기까지 하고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재밌게 보셨으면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
아, 좀 돈이라도 가져와야겠다.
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